네, 안녕하세요. 은퇴한 딜러입니다. 어, 현재 이제 수입차들이 할인 전쟁을 하고 있어가지고 할인이 굉장히 좋은데 뭐 수입차 브랜드들끼리도 할인, 어, 할인 전쟁을 하고 있지만 딜러들 사이에서도 어, 정말 할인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. 참 저도 이제 딜러를 예전에 했던 사람으로서 어떻게 보면 좀 안쓰럽기도 하죠. 안쓰럽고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지금 상황이 어떻게 어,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, 왜냐하면 온라인상으로 그 뭔가가 굉장히 오픈이 많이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고객님들도 견적 비교를 엄청나게 하고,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어떤 딜러분들은 그거를 좀 잘 악용해 가지고 손님들을 어, 낚시하기도 하고 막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, 이렇게 딱 보면은 딜러 입장에서 뻔히 보이는 이런 거짓말이라든지 이런 수법들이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거는 고객님들은 잘 모릅니다. 이게 모르기 때문에 오늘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, 두 번째는 그걸 예방할 수 있는 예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 딜러분들은 실제로 차를 살 때 어떻게 사는지 요거에 대해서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거고, 요 세 가지만 아시면 사실상 뭐 그냥 고객이라고 할지라도 웬만한 그냥 딜러들만큼 어, 차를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딜러들이 요즘에 이제 뒤통수를 치는 방법인데 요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제가 캡처한 게 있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거 보면은 어, 제가 그냥 실제로 네이버에 그냥 검색을 해본 거거든요. 요 내용들이 뭐냐면 이렇게 유튜브에 수입차 할인 프로모션 나온 영상들 질문입니다 해가지고 거기 나와 있는 할인은 얼마인데 어, 실제 매장 가서 견적을 받아본 이렇게 할인이 이삼백만 원 다르다라고 나와 있는 거고, 그 여기 뭐 디젤매니아 뭐 이런 데서도 이렇게 수입차 프로모션 관련해서 뭐 해가지고 공식 할인은 얼마인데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왜 이렇게 할인이 다르냐, 이런 거는 BMW 동호회만 가입하셔가지고 보셔도 어, 수두룩합니다. 수두룩하게 많은데 어쨌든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니까 유튜브에 나와 있는 할인은 대부분 과장됐다, 뒤통수 치는 할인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많은데 이게 구십구 퍼센트 맞는 말입니다. 그러니까 유튜브로 여러분들이 프로모션 방송만 열심히 찾아보잖아요. 그거 제가 장담하는데 구십구 퍼센트는 제대로 받을 수 없는 할인입니다. 그러니까 그 뒤에는 숨겨진 그 이제 조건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특정 조건에 대해서만 할인을 그렇게 해준다든지, 아니면 어떤 캐피탈을 써야지만 그렇게 할인을 해준다든지, 아니면 뭐 말은 안 했지만 어떤 조건에 의해서 어떤 색깔, 어떤 옵션이 들어갔을 때만 그런 할인이 들어가는 건데, 그런 걸 굉장히 어, 모든 차종 해당되는 것처럼 얘기를 해놓고 막상 전화해서 물어, 물어보면은 이제 그때서야 얘기를 하죠. 또는 그때까지 얘기를 안 하는 악성 업체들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 대기 계약만 받아놓고 그 다음에 출고할 때 이제 뒤통수를 쳐서 다른 소리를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게 굉장히 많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.
정리를 해보면 이런 거거든요. 이런 수법으로 이제 뒤통수를 치는데, 근데 여기서 조금 이제 그 웃긴 게 뭐냐면, 이게 뒤통수 치는 수법이기도 하지만 실제 이렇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다들 아시겠지만 수입차는 계약할 때 할인율은 의미가 없거든요. 출고할 때, 출고하는 그 달의 할인율을 적용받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거를 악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겁니다. 이분들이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어차피 이건 어디나 동일하니까 어, 내가 지금 할인을 천만 원 얘기하는 거랑 천이백 얘기하는 거랑 어차피 의미가 없다는 거죠. 그러니까 영상에서 내가 영상에서는 천이백을 얘기하더라도 실제 할인이 뭐 팔백이라도 의미가 없다는 거죠. 어차피 출고할 때고 그 재고일 때만 그 할인이 적용되기 때문에 말을 바꾼다고 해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그거에 대한 뭐 다른 딜러분들, 그러니까 정직하게 일하시는 분들도 똑같이 그게 적용되기 때문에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딜러가 마음 먹고 원래 할인이 팔백이었는데 천이라고 얘기한 건지, 아니면 원래 천이었는데 진짜 바뀌어가지고 그렇게 바뀐 건지 이거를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걸로 뒤통수를 치는 방법이고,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하면 그런 뒤통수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? 이게 가장 쉬운 방법은 뭐냐면 뭐 이거거든요. 그냥 계약할 때 딜러사별로 최소 두 군데에서 세 군데를 계약을 해놓는 겁니다. 이러면 이제 딴소리를 못 하죠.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어디가 할인이 좋아서 그쪽으로 계약을 해놨는데 그쪽에서 출고할 때 다른 소리를 하게 되면은 울며 겨자 먹기로 그쪽으로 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두 군데, 세 군데로 대기 계약을 해놓게 되면은 그쪽에서 딴소리를 하더라도 나는 그냥 거기 취소하고 갈아타면 그만이거든요. 아시겠지만 수입차는 취소하면은 어, 처음에 넣었던 계약금 오십에서 백만 원은 무조건 돌려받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어, 이렇게 두세 군데 계약을 해놓고 진행을 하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 문제가 여기서 어, 계약을 하실 때는 무조건 비엠더블유면 비엠더블유, 벤츠면 벤츠, 그 이제 소속된 그 계좌로 넣으셔야 됩니다. 딜러 개인 계좌로 넣으시면 절대로 안 되고 소속된 계좌로 넣으시고 두세 군데 계약을 해놓고 어, 딴소리 못하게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쉬운 예방 방법입니다. 근데 고객님들은 사실 이런 게 조금, 아, 몇 군데 계약을 넣어놓고 이게 조금, 어, 이제 싫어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어차피 계약금은 돌려받을 수 있고, 어, 그 딜러가 딴소리를 못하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, 이제 십사 년차 딜러가 은퇴 후에 차를 살 때는 어떻게 살까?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은퇴한 지 지금 벌써 삼 년이 넘었기 때문에 어, 차를 구매할 때나 그리고 지인분들이 차를 구매하려고 물어볼 때나 저한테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. 그럴 때 저는 이제 누군가를 소개시켜 주기보다는 어, 직접 사는 방법을 알려줍니다. 그러니까 딜러도 이렇게 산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이게 뭐냐면 이게 제 이제 카톡에 있는 어, 비엠더블유 예전에 거래했던 딜러분들의 이제 목록입니다. 근데 이분들한테 어, 일일이 다 물어보는 게 가장 좋죠. 그러니까 고객님들도 사실 모든 정말 어, 여기저기 가장 많이 그냥 최대한 많이 알아보는 게 좋습니다. 알아보는 게 좋은데 중요한 건 이거를 일일이 다 알아보기가 고객님들 입장에서 굉장히 좀 귀찮죠. 귀찮아서 유튜브를 본다든지 뭐 네이버 카페를 본다든지 요즘에 뭐 웹 같은 것도 있잖아요. 뭐 헤이딜러처럼 뭐 이제 신차도 뭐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걸로 해가지고 알아보는데 대신 이제 그런 데들은 뭐가 있냐면 그런 웹이나 인터넷 광고 같은 데는 그 광고를 내고 그 웹을 사용하는 그 이제 사용 비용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포함돼 가지고 어떻게 보면 약간 마진이 들어간 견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대로 받으시려면 사실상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, 이런 에이전시 같은 데서 먼저 필터링을 거치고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죠. 그러니까 오 시리즈를 내가 구매를 한다. 근데 에이전시는 어떤 역할이냐면 거기서 사라는 게 아니고 필터링으로 거쳐가지고 오 시리즈는 도이치모터스가 지금 싸구나. 딱 여기까지만. 여기까지만 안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구매하려고 하는 이 도이치모터스에서 여러 명한테도 물어보는 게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이 도이치모터스의 딜러분들도 딜러들마다 그 받는 수당이 다르단 말이죠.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한 대 팔았을 때 백만 원 넘고 어떤 분들은 한 대 팔았을 때 이백만 원 넘어요. 그러면 당연히 이백만 원 남는 분이 어, 빼줘도 뭘 더 빼줄 수 있고 서비스를 해줘도 더 해줄 수 있겠죠. 왜냐면 이건 기본적인 상식입니다. 그러니까 어떤 특정 어, 딜러사를 어, 딜러사가 특정됐으면 그 다음에 그 딜러사로 또 여러 군데 알아보셔라. 저 같은 경우는 한 세 군데, 최소 세 군데에서 다섯 군데는 알아보셔야 그런 할인 차이를 좀 알 수가 있다. 그리고 지금처럼 재고가 많을 때잖아요. 그러니까 예전처럼 재고가 없어가지고 무조건 계약하면 몇 달씩 기다려야 되고 이런 시, 시장이 아니거든요. 지금 웬만한 건 거의 다 즉시 출고가 되기 때문에 어, 이럴 때는 할인 차이가 나도 더 많이 납니다. 그러니까 지금 같을 때는 어, 조금 더 비교를 해보셔야 이제 좀 더 할인을 잘 받을 수가 있고, 그게 아니면은 이제 보통적으로는 뭐 차이 나봐야 막 오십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지금 같을 때는 차이가 나도 어, 조금 더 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, 그래서 이제 에이전시 같은데 이제 알아봐가지고 에이전시는 아까 제가 네이버 검색하듯이 검색을 해보시면 됩니다. bmw 프로모션만 쳐도 뭐 광고 엄청나게 깔려 있고 블로그라든지 뭐 뉴스라든지 이런 데도 에이전시 업체가 엄청 많거든요. 그런데 물어보고 오 시리즈를 물어보고 어, 그러면은 아, 지금 도이치가 싸구나, 뭐 바바리안이 싸구나, 뭐 엑스파이브는 뭐 코오롱이 싸구나 이런 식으로 딱 나온단 말이죠. 그럼 코오롱이면 코오롱, 도이치면 도이치, 또 네이버에 검색을 합니다. 네이버에 bmw 뭐 도이치 검색을 하면 또 매장 수두룩하게 나오죠. 그 중에서 전화해봐가지고 견적을 비교해 보시면 되는데, 근데 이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. 뭐냐면 내가 매장에 직접 전화해서 물어보는 딜러랑 에이전시들이 골라주는 딜러랑은 조금 다르다. 왜냐하면 매장에 있는 분들은 복불복이에요. 어떤 분이 뭐 잘 팔고 어떤 분들이 못 팔고 어, 누가 걸릴지 모르거든요. 근데 에이전시는 에이전시랑 거래하는 딜, 거래하는 딜러분들은 대부분 그 대수뛰기를 하려, 그러니까 박리다매를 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어, 한두 대 거래하려고 에이전시랑 하는 게 아니거든요.
기본적으로 아, 나 에이전시 하나 잡아가지고 한 달에 막 열 대, 스무 대 빼야겠다. 막 이런 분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어, 할인을 좀 많이 빼주시는 분들이 조금 많습니다. 그래서 에이전시랑 비교해보고 내가 알아본 데 비교해보고 그중에서 그냥 싼 데 하면 그게 최고다. 어, 다른 거 필요 없다. 뭐 다나와도 있고 뭐 앱 같은 것도 있고 다 해보셔도 어, 결국은 에이전시가 조금 더 좋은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얘네들은 막 에이전시랑 막 열 대, 스무 대씩 팔려고 하니까 그런 이유에서 어, 조금의 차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, 저 같은 경우도 약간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어느 딜러사가 할인이 좋다 이런 걸 딱 깔고 있기 때문에 딱 그 딜러사로 해가지고 열심히 집중을 해가지고 어 이제 뭐 견적을 문의해서 그쪽으로 구매를 하는데, 실제 딜러분들도 다 똑같습니다. 딜러분들도 에이전시 딜러분들도 실제로 그렇게 삽니다. 그냥 제휴돼 있는 데서 알아보고, 근데 이제 자기 차 살 때는 조금 더 알아보겠죠. 그러니까 손님 거 알아볼 때는 뭐 한 열 군데 알아보고 딱 한다면 자기 차 알아볼 때는 뭐 열다섯 군데 뭐 새로운 거래처까지 찾아가지고 뭐 알아봐 주긴 하는데, 그래봐야 뭐 거기서는 최고가에서는 솔직히 차이 나봐야 뭐 몇십만 원이거든요. 근데 어쨌든 그런 차이라도 더 보려고 이렇게 알아보는 건데, 그런 식으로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어, 제가 예전에 일했던 그 에이전시거든요. 그래서 혹시 에이전시 견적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그 담당자가 연락을 드리고 비교를 해봐 드릴 텐데, 어차피 저는 뭐 여기서 하시든 마시든 저는 이제 퇴사를 했기 때문에 상관은 없고, 그냥 알아보시는 차원에서 필터링으로 한번 써보셔라. 이렇게 해서 만약 저렴하면 그쪽에서 그냥 하시고, 어쨌든 차는 다 똑같기 때문에 어디서 하시든 상관없습니다. 그냥 다 알아보시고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한 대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